자유민주우파 동지 여러분, 어, 또 날이 밝고 어, 상심의 어, 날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어, 지금 정말 제가 뭐, 어, 인생을 길게 살진 않았지만 현재의 경기가 딱히 윤석열 대통령의 잘못이 아니죠. 문재인이 잘못했죠. 국가비 천조 늘려놨지 않습니까? 과거 대통령이 오십 년간 알뜰알뜰하게 살은 살림에 세 배로 늘려놨지 않습니까? 자기 혼자서. 그것에 단맛만 본 인간들은, 단맛만 볼 줄 아는 인간들은 문재인이가 좋을 것이고, 그것이 염려되고 걱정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자유우파 우리 동지들이다, 국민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동지 여러분, 어, 제가 지금 나가보면은 마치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요? 어, 박정희 대통령 시절인데, 어, 이 차 오일 달러, 아, 오일 쇼크가 났을 때 우리 대통령은 어, 김정숙이나 문재인처럼 사치하고 진주 반지 껴서 이렇게 돌리고, 어, 좋은 옷 입고 샤넬 수-, 숨기고 할 때 그런 대통령이 있은 반면에 우리 박정희 대통령은 어, 청와대 경내에, 어, 연탄불을, 연탄난로를 피웠을 정도로 호들호들 떨며 근무를 할 정도로 국민과, 어, 애환을 함께 했죠. 그때 우리나라의, 어, 저, 어, 석유 비축량이 약 일주일치밖에 없던 간당간당하던 시절도 있었는데, 아, 정말 이제 우리가 부강한 나라로 이렇게 떳떳하게 원전이 있어서 전기가 마음껏 돌아가게, 제가 이렇게 간이 스튜디오에서 방송을 합니다만은 이 전구불이 네 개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밝지가 않아요. 예, 예. 자, 그래서 여러분, 예, 지금 탄핵 국면을 맞아서, 어, 저는 정말 순수 우리 타, 어, 자유우파 어, 동지 국민 여러분들과 눈높이를 맞추어서, 제가 또 눈높이가 높지 않다 보니까 눈높이에 맞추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귀엽고 고마우면, 어, <laughs> 어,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같이 동지가 되겠습니다. 저는, 어, 내일 모레 토요일 이십일일 날 광화문이나 꼭 제가 우리 우파들이 앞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어, 현장에서 국민의 목소리를 내줘야 하는 겁니다. 현장에서 헌법재판소나 검찰은 어차피 헌법재판소는 뭐 더하고, 어, 국민 여론의 어떤 그 잣대에 의해서, 어, 심판이 엇갈릴 수도 있습니다.
어, 검찰들도 마찬가지죠. 응원을 먹고 살고 질책을 먹고 살고 국민 여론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러니, 그러니만큼 지금 실지는 방송들이 방송을 안 해서 그런데 우파들의 모임에 숫자가 더 많다고 하니까요. 갈수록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강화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음, 여러분요, 어, 뭐 간단하게 한 삼 분간에 걸쳐 말하면 우리한테 해악을 주는 어, 우, 유파 유튜브도 많습니다. 아, 광화문에서 큰 방파제 역할을 하는 반면에 우리 우파를 위해서 큰 방파제 역할을 해주시는 반면에 우리 전광훈 목사의 그 거구적 너무 뭐 한동훈을 미워하고 뭐 신혜식이라든지 이봉규라든지 뭐 그런 방송 많죠. 좀 상업적이죠 보면은. 어 뭐 그걸 숨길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들은 또 반면에 어 중도층을 많이 잃는 방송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좀 건강한 방송들을 좀 균형 잡힌, 바쁘고 밀물이 밀려오지만 우리가 어 침착해야 범에 물려가도 살아날 수 있고, 옆에 수류탄이 터져도 터지기 직전이라도 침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저는 어떤 방송에 치우치지도 않고 어떤 어 지금 현재 어 공중파 방송 완전히 지금 어 시류에 영합해서 어 윤석열을 악마화하는 시, 어, 어, 시중의 모든 방송을 저는 보지 않습니다. 간단히 포탈에 머리 기사만 보고 어, 일부를 제가 어, 하고요. 뭐 서정욱이라든지 송국건이라든지 최영묵, 어, 최, 최병묵이라든지 어, 티비, 어, 그 다음에 어벤져스 이현종 씨, 요즘 많이 그, 어, 윤석열 대통령을 질타하고 좀 친윤색채 신지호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저는 뭐 너무 극자적인, 짐, 자적인 뭐 진중권이라든지 뭐, 어, 함운경이라든지 이런 것도 제가 잘 보지는 않습니다. 여하튼 지금 오늘, now, 오늘 현재, 어, 한동훈은 어, 약간 의리 없는 사람이 됐다. 한동훈이 나쁘지 않아요. 똑똑하고 순발력 좋고 팬덤을 가지고 있고 정말 우파의 큰 자산이에요. 그런데 이번 탄핵 국면에 어, 대통령이 마지막 나는 끝까지 싸우겠다, 나 이렇게 해서 어, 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 방송 끝나자마자 어, 탄핵을 해야 될 그 명백한 고백 방송이다. 어, 자, 자백한 방송이다라든지 하루라도 빨리 업무에서 배제해야 된다라든지 탄핵을 찬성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그 패륜적, 사람이요 정치에 의리가 없고 윤리가 없으면 그 정치 됩니까? 너무 옳고 그름 선과 악만 갈라가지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부족하다. 이렇게 해서 너무 협량한 마음, 그리고 어, 잘못과 잘잘못만 딱 따져서 검사 어, 조서 쓰듯이 그렇게 정치를 하는 것은 좀 아깝다. 이래서 좀 저도 좀 멀어졌습니다. 그런, 어, 그런 아쉬움이 있는 상태에서 어, 어, 상인적 현실 감각과 서생적 문제의식을 가진 저, 어, 제 방송을, 어, 제 방송이 무슨 방송입니까? <laughs> 제 방송 이름이 어, 있죠. 어, 제 방송 이름이 뭐 시니어입니까? 빛나는 시니어? 어, 아니고 제 방송이, 아, 예, 아고라. 자, 오늘 제가 미리부터 제 방송의 이름을 어, 개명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뭐 우리가 탄핵의 어느 게 어, 주심이 누가 되니까 우리가 유리하다 불리하다 다 이런 것은 그렇게 확정된 근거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어 뭐 재판관을 임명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것은 아, 저놈들이 저것 때는 임명 안 해놓고 박한철 헌법재판소장, 어, 박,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안 해놓고 지금 와서는 저거 유리한 아주 극자적인 뭐 민노당에 뭐 일하던 그런 놈들을 데리고 와 헌법재판관 시키려고 하는 저, 저런 내로남불 참고를 하시고요. 어, 고매한 우리 한덕수라든지 우리 여권에서 잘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싸우지 못하고 싸움 딱 못된 국힘의 힘 사실은 파산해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화급을 다투니만큼 우리가 그런 거 다 현재 약간은 옆으로 우리의 길을 물려놓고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은 이제 집회에 열심히 나가서 큰 함성으로, 저도 이제 어, 윤석열 응원 중앙유세단의 호랑이 팀장 때 사용하던 릴대를 꺼내고 현수막 제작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아, 깃발을 높이 들고 어, 목소리를 낼까 싶습니다. 복장은 단정하게 젊은이들이 봐도 아, 나도 저렇게 늙어야 되겠다 이런 복장으로 우리 선배님들 참 멋있잖아요. 자유우파 어르신들요. 아, 젊은 아이들은 가까이 보지도 않고 틀리 딱딱이라고 매도를 하는데요. 그 녀석들 정말 철없죠. 다 우리는 젊어봤지만 저거는 늙어보지도 않은 놈들이고요. 어, 세상은 그렇게 굴러갑니다. 젊은 한때는 좌파도 하고 진보도 합니다. 그러나 나이 오십오 세 넘어서도 진보 좌파라고 떠드는 애들 그 굉장히 이상한 놈들입니다. 이상한 놈들입니다. 그 애들요 모아놓으면 다 표가 납니다. 얼굴에 생그름한 아이들이. 그리고 세상에 책임이 있는 아이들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어, 여러분 우리가 이제 하고요. 제가 오늘 썸네일에서도 얘기한 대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 절대 물러나지 않겠다. 윤석열 대통령 지금 물러나면 완전히 놀림감 바보 되는 겁니다. 자, 정말 내가 바보였는지 보여주마. 계엄이 바보였는지 내가 할 수 있는 대통령으로서 자유민주국가에서 법을 지켜가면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대통령으로서의 국민에 대한 어프로치였고 어, 내가 할 수 있는 한계였다. 피눈물로 내가 국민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 내게 돌을 던져라 하면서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하면서 거리에 나오셔야 됩니다. 집회 광장에, 제 방송의 이름은 아고라 광장에, 폴리스, 어, 정치에 나오시 파르테논 광장에 나와 주십시오. 나와서 선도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도에 했던, 어, 도외시 하던 방송들도 몰리게 되고 탑 일보로 전달하게 되고 그 목소리가 국민 깊숙이 전달되고 집회에 참석하지 못한 시골이나 도시의 구석구석에 있는 시민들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소송에도 변호인단이 충실하게 할 뿐만 아니라 아이 바보 같은 검찰 이놈의 자식들, 어? 윤미향이 같은 재판, 조국이 재판 삼 년 사 년 오 년씩 끌어놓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지금 부당하게 무리하게 입건 하루 만에 출두하라. 두 번째 보내서 뭐 체포도 가능하다. 하, 정말 화가 나서 너가 남자고 인간이야? 불알찬 놈들이야? 너가 세상의 정의의 사도들 맞아? 그래서요, 어, 대통령 각하께서 나오셔야 됩니다. 나오셔서 우리가 함께 하고 우리가 함께 경호대원이 되고 함께 방패가 되어 대통령을 지켜내야 하기 때문에 이 아고라의 정치 현장에 아고라에 우리 대통령 직접 민주주의 실현의 실험의 장도 되고 새로운 어떤 정치의 지평을 열 것입니다. 나오셔서 함께 싸워나가기를 간절히 우리 우파 국민들이 기다리고 있을 줄로 아니까 나오셔서 함께 하게 되기를 아, 빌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